안녕하세요. 캐롤의 푸른꿈입니다. 커피를 사랑하는 도시며 예로부터 차의 고장으로 유명한 강릉 안목, 신라진흥왕 때 화랑들이 차를 다려 마신 유일한 차 유적지 한성정이 있는 곳으로 예로부터 차를 즐겨 마시던 고장이지요. 낭만이 있는 동해바다가 펼쳐지고 소나무가 울창한 안목 해변은 크고 작은 카페들이 있어 커피와 바다를 함께 만끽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90년대부터 유명 바리스타들이 정착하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조성되어 커피의 도시 강릉의 대표가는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커피의 거리를 걸어볼까요?
해변에 물 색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물 색깔이 맑은지 보세요. 파도 소리와 함께 들어보세요. 예! 물 색깔.
강릉 사천에 있는 국내 바리스타 1세대인 보헤미안 박이추 선생님의 커피 공장을 방문해 볼게요. 바다가 보이는 조용하고 쉬어갈 수 있는 편안함을 주는 장소에 위치해 있네요.
커피 냄새 너무 좋죠, 언니?
커피 공장 이거.
이거 커피 공장이에요?
커피 공장. 너무 향도 좋고 커피 향이 너무 좋아.
오, 커피 향이 너무 좋네요. 다시 한번 커피에 대해서 설명 좀, 요거 로스트하는 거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아, 요거는 지금 저희 생두고요.
네.
뭐 생두 종류마다 특성이 다 틀려서 지금 로스팅도 중배전, 약배전, 강배전 다 로스팅을 틀리게 합니다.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커피는 어디에서 들어오나요?
저희는 원두 종류가 뭐 워낙 많아서요.
네네.
저희는 지금 뭐 케냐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케냐고요.
네.
뭐 그다음에 뭐 예멘에서 들어오는 것도 있고요.
아, 그렇군요.
네.
예멘, 케냐,
네. 그리고 에티오피아도 들어오고요.
에티오피아.
그러면 이거 한 자루에 굉장한 가격이 된다고 들었는데요.
네, 근데 종류마다 다 틀린데요. 뭐 좀 고가 원두 같은 경우는 게이샤나 뭐 블루마운틴, 코나, 마타리 뭐 이런 게 좀 고가 원두에 속하고요.
네. 네네. 네. 네. 네.
조금 뭐 이렇게 가격이 그거에 비해서 좀 저렴한 것도 좀 있고요. 네.
예. 아유, 설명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이번에는 테라로사 본점 커피 공장의 박물관 투어를 갔는데요. 비디오 촬영이 허용되지 않아 카페에서 머물다 왔습니다. 특이한 것은 파킹랏 주변에 밤나무를 심었더라고요. 탐스러운 밤나무 함께 보실까요?
이곳은 추리를 밤나무로 만들어 놨네요. 밤송이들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어요. 운치 있죠?
여기는 경포해수욕장에서 가까운 테라로사 카페입니다. 커피 한 잔과 운치 있는 카페, 바다가 보이는 이곳을 찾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앉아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모든 것을 가진 느낌이었습니다.
아웃사이드 카페에서 바라보는 경포 해변의 배경입니다.